자, <clears throat> 22번 볼게요. X를 이제 4가 2의 제곱이니까 요렇게 쓸 수 있잖아요. 자, 이제 요거를 세제곱을 해볼게요. X를 세제곱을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자, 이렇게 세제곱 하겠다는 얘기예요. X 세제곱이. 자, 요거 앞에 거 세제곱하면 2의 제곱이 될 거고, 더하기 3 곱하기 얘는 제곱을 하고 3분의 4가 되겠지. 얘는 뒤에 그대로 곱하면 되고요. 다시 3 곱하기 얘는 그대로 쓰고 이 뒤에 걸 이번엔 제곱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뒤에 거 세제곱하면 2 이렇게 되죠. 자, 항상 이런 문제의 포인트는 여기에 있어요. 여기를 잘 보세요. 자, 이게 곱하면 이제 얘하고 얘하고 더하면 3분의 5승이다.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더하면은 2의 3분의 4승이야. 여긴 2의 3분의 5승이고, 여기를 3, 3은 앞에 있고, 자, 이제 포인트입니다. 3하고 2의 1승으로 이렇게 묶어주게 되면 2의 여기 3분의 5승이라 그랬잖아. 그럼 여기 3분의 2승이 더 있을 거야. 그 다음에 2의 1승으로 묶었잖아. 근데 여긴 2의 3분의 4승이니까 2의 3분의 1승이 더 있어야 되겠지. 그래야지 3분의 1이랑 1이랑 더해서 3분의 4가 되니까. 그럼 왜 이렇게 묶었냐면 얘가 얘잖아요. 네, 얘가 얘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x라고 둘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x 3승을 요 앞에 있는 4 보이지? 뒤에 있는 2도 보이지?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이 전체 값을 여기가 6이고 얘가 x여서 6x라고 이렇게 둘 수 있어서 6x만 왼쪽으로 넘기게 되면 x3승 마이너스 6x는 6이다라는 정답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